안녕하세요. 씨마 가는 법 알려드릴게요. 엄청 가까워요. 디몰 관람차는 너무 워낙 유명하니까 알죠? 디몰 앞에 관람차 앞에서 출발할게요. 신메뉴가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왔어요. 진짜 너무 배고파서 빨리 먹고 싶다. 이렇게 칵테일도 종류가 엄청 많아져가지고 저는 딱 꽂히는 게 모히또랑 이거 아래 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아요. 메뉴판이 너무 좋은 게 한국말로 다 되어 있고 완전 센스 있죠? 진짜 맛있겠다. 나 모히또 처음 먹어봐요. 처음 안 먹어요. 모히또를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단 말이에요. 오, 진짜 맛있다. 보드카가 들어가나 봐요. 레몬이랑 보드카 맛? 진짜 맛있다. 술 같지가 않은데요? 엄청 달아요. 저기 티셔츠 위에 오빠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세요? 요거? 요거. 요게 여기서 되게 유명한 치즈 불쇼가 있대요. 그때 오빠 이렇게 하고 외친대요. 되게 궁금하다. 그래서 시켜봤어요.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그리스어로 오빠가 cheers? 아, 그래서 오빠라고 써져 있대, 이렇게. 와, 무서워요. 와, 와, 대박. 너무 신기하다. 와, 치즈에 불이 붙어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너무 신기하다. 불 붙었다가 꺼진 치즈. 우와, 와, 여기다가 요 치즈를 올려서 먹는 건가 봐요. 대박.
완전 고소한 냄새 짱 많이 나요.
치즈를
대박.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대박. 아, 맛있겠다. 이게 메뉴가 불타는 치즈래요. 사가나키 불타는 치즈.
이리가 나도
고르곤졸라 맛이 나요. 고르곤졸라 같은 느낌? 그 치즈 향이 엄청 좋아요. 대박 맛있다. 이거 맥주 안주인데? 대박 맛있다. 치즈 이거 늘어난 거. 와. 대박. 짱이다. 잘 먹겠습니다. 대박. 짱이다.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죠, 언니? 분위기가 너무 좋아. 망고. 우와, 대박. 너무 맛있는데? 오, 마사라. 우와, 너무 맛있다. 칵테일 이름이 되게 어려워요. 근데 내가 우리 여기 오실 것 같으니까 미리 예습을 시켜드릴게요. 저도 지금 처음 알았는데 망고 마가리타. 마가리타 맞죠? 마가리타, 마가리타. 아, 망고 마가리타. 보라카이 오면 꼭 먹어봐야 돼요. 너무 예뻐. 이게 칵테일이 조금만 먹었는데도 얼굴이 빨개지네요. 맛이 엄청 맛있는데 아까 그 망고는 데킬라가 들어가고 모히또는 럼이 들어갔대요. 왜 이렇게 맛있는데? 근데 여기 볼이 빨개졌어. 맛있는 걸 어떡해요, 그죠? 아까 그 치즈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죠, 언니? 맛있다. 너무 좋은데요?